오늘은 beach villa에서 water villa로 옮기는 날이에요. 먼저 오전에 dolphin cruise가 예약을 해놔가지고 그거를 먼저 갔다가 water villa로 옮기기로 했거든요. 지금 dolphin cruise 가기까지 한 20분? 25분 정도 남아서 조식 먹는 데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날씨는 좋네요. 아침인데도 덥네. 나는 여기가 식재료랑 물을 어떻게 어디서 감당하는지가 궁금해. 더 덥다. 오늘이 유달리 제일 더운 것 같네? 그치?
온도는 똑같은데 말이야.
온도는 <laughs> 낮이고 밤이고 오늘이고 내일이고 다 똑같아?
휴양인데 왜 이렇게 몸이 뻐근하지?
오늘 dolphin cruise 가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butler가 예약을 해줬었어요. 오늘 water villa 옮기는 날이면서 이제 오전에 dolphin cruise 가라고. 9시 40분인 줄 알고 있었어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철석같이 9시 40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가 지금 시간이 남아가지고 커피 한 잔 하려고 조식 식당에 왔는데 어디서 dolphin cruise 스타트하는지 싶어가지고 지난 카톡 때 butler한테 왔던 거 확인하면서 봤는데 9시 15분인 거예요. 지금 9시 35분인데 바로 butler한테 문자했더니 지금 이미 dolphin cruise는 시작됐다고 해가지고 다시 알아봐 준대요. 다시 rebook할 수 있는지. 왜 그렇게 착각했지? 난 그런 걸 착각하는 사람이 아닌데 말이야. 아니 왜 내가 40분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지조차 의문이야 지금. 왜지?
컵라면이나 먹을까 우리가 계획대로?
물 달라 그래야 되는데? 리셉션 거기 가가지고 물 달랄까 그러면?
아니, 의견을 물어본 거야. 여기 왔으니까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야.
컵라면 먹어. 나 지금 서양식 먹기 싫어가지고 만두랑 고추기름 같은 거? 그거랑 먹었잖아.
그렇지, 이런 것도 계속 먹으니까 좀 물리지?
빵이 너무 질려. 바본가?
셀프 체크메이트는 안 했어. 그리고 우리에겐 아직 날짜가 남았다는 거야?
근데 벌써 3분의 2가 지나갔어.
두바이는 빼. 보통 여기만 오니까 우리는 아직 반도 안 지나. 그거는 뭐랄까 에피타이저 같은 거였으니까. 그래도 거기 갔다 오길 잘한 것 같아. 여기 와서 요것만 느끼는 것보다 중동도 한번 느껴보고 두바이라는 나라도 느껴보고, 이거 글만 읽고 영상만 봐서는 잘 알 수 없잖아.
응,
실제 확실히 가서 느끼는 체감은 달라.
맞아.
온도가 달라. 뭐 느낌이 그 쎄한 느낌,
완전 달라. 어.
뭔가 유령 도시 같은 느낌, 이런 거는 말로 들을 수는 있지만 직접 가서 체험해봐야. 아, 활발한데 뭔가 쎄하다?
응. 도시 느낌이 쎄해.
거기 좋은, 거기서 일하면은 살기 좋을 것 같긴 해. 신선한 과일도 계속 수급되고. 아무튼 커리어 우먼들과 저기 그 비즈니스맨들이 넘쳐나는 그런 도시라는 인식을 많이 받았어.
어, 맞아.
멋있었어. 잘 꾸미고 다닌다는 거는 멋지다는 거니까.
일단 저희는 조식은 여기서 stop을 하고 물을 하나 수령해가지고 가서 김치에 얼큰한 라면 국물을 하나 먹을 예정입니다.
어, 왜 어머니 아버지들이 해외여행 갈 때,
어, 고추장이랑 김치랑
어렸을 때는 현지 음식 먹어야 된다고 나 자신을 강렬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아 비판.
가자.
어?
왜?
아, 드디어 이쪽.
색깔 느낌이 완전 확 다르다. 이게 벌써.
725. Yeah, I will just give you the key. Thank you.
Thank you.
You, they already, your luggage already inside.
And 아, 오케이. 시간표도 확인하고. 짜잔. 우와, 워터빌라는 이런 현관 공간도 있네? 아, 이거 이미 꺼져져 있다. 그리고 우와, 확실히 좋다. 확실히. 어? 왜 이렇게 좋지?
왜?
원래 이랬나? 이렇게 큰 거 같은 느낌이 나지?
이 밑바닥 뚫려 있고, 그리고 아마 2층이 있고.
우와, beach villa는 원룸 형태였거든요? 근데 water villa는 water villa with pool은 이렇게 거실이 있고, 우후! 여기가 밑에 볼 수 있는 테이블? 그리고 이거 열면 너무 좋은 view에 바다가 있어요.
이게 근데 수심이 어느 정도 되려나?
깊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여기가 확실히, 확실히 더 private하네.
그리고 확실히 더 좋아. 2층 가보자. 아, 그리고 여기가 욕실.
음.
욕실 여기서 목욕하면서 밖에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화장실, 그 다음에 샤워룸. 대신 여기 세면대, 아, 두 개구나, 양쪽에. 비치빌라는 이렇게 같이 붙어 있었는데. 오, 깜짝아. <laughs> 바본가? 2층으로 가면, 여기 확실히 넓다, 확실히. 뭐랄까, 승급한 것 같달까? 더 나은 집으로 이사 온 느낌. 아, 여기가 bed. 고 TV가 또 있고, 여기에서 바라보는 view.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 자면서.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비치빌라랑 똑같이 이렇게 세면대도 똑같이 또 있고, 훨씬 큰 샤워룸 다 있어요. Good!
그,
매우 좋다. 여기가 훨씬 좋다.
구경이나 해볼까?
아, 그리고 여기 워터빌라는 음료가 다르잖아.
응?
주는. 워터빌라는 일단 wine rack이 있어.
우리한테는 의미가 없는.
우리한테 <laughs> 술을 너무 못 마시는 우리한테 너무 아까운. 이거에 냉장고도 이렇게 커.
음.
캡슐도 비치빌라는 4개밖에 없었거든요. 여기는 지금 엄청나게 많고 종류도 많고. 근데 비치빌라도 확실히 좋고 워터빌라도 좋고 느낌만 다르다, 서로의 느낌만.
앉아봐. 저, 잡. 점프하지?
이제 물로 밀어줘.
오! 토끼 떨어졌다. 아, 이렇게 분신하는 거구나.
떨어졌어?
어.
아, 어차피 여기네.
아. 얘는 작아서 여기 걸린 건데, 이쪽으로 가면 바닥까지 가요. <laughs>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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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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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life ain't easy, yo. I think there's a reason though. Ups and downs, just like every different season, yo. Sometimes I'm high, other times I'm barely.